수시 전형 합격했다고 연락이 왔다 그러네요. 아이고, 기분 좋네요. 안녕하세요, 펑클입니다. 오늘도 운동하러 나왔는데 날씨가 많이 쌀쌀하네요. 하지만 뛰니까 또 더워져서 넥 워머도 벗고 이렇게 카메라도 켰습니다. 오늘 70분 jogging을 목표로 나왔는데 오다가 자꾸 일 관련 연락이 와서 40분 jogging하고 또 답변하고 좀 쉬고 숨 고르고 다시 출발합니다. 70분 못 채웠기 때문에 들어가는 길에는 전에 말했던 그 최대 산소 섭취량을 향상시키기 위한 운동 4분 질주 4분 recovery 4-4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최대 산소 섭취량이 이제 신경이 쓰이네요. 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.
네, 지금 첫 번째 recovery 중입니다. 빨리 걷고 있고요. 전력 질주보다는 7, 80% 생각하고 뛰었더니 5분 한 20초 정도 페이스가 나왔어요. 정 4분. Recovery에는 심박을 100까지 떨어뜨리라는데 100은 현실적으로 좀 힘들 것 같고 한 120 정도 떨어지면 천천히 뛰면서 두 번째 질주 준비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와, 저기 눈썰 매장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.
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
보기만 해도 동심으로 돌아가는 듯하네요. 애기들 재밌겠습니다.
But all will be okay.
자, 또 뛸 준비합니다.
I move on each and every day.
천천히 jogging하면서 4분 가면서 4사 운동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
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네, 두 번째 recovery 중입니다. 달리고 있는데 막둥이 우리 셋째가 고3인데 오늘 수시 전형 합격했다고 연락이 왔다 그러네요. 아이고, 기분 좋네요. 힘차게 달려봐야 되겠습니다. 자, recovery하고 4번까지 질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 세 번째 recovery 중입니다. 처음 질주할 때 너무 신나게 뛰었나 봐요. 5분 20초 페이스 나왔는데 원래는 6분 이내 페이스를 목표로 마음에 뒀었는데 처음에 너무 오버페이스 했네요. 아무튼 세 번째 recovery하고 한 번 더 질주하고 4-4 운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쉬는 시간 15초 남았습니다. 슬슬 뛰어보겠습니다.
Ago. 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
8분 4분 뛰고 4분 recovery하고 쉬어버렸습니다. 어두워지기 시작하니 날씨가 갑자기 차가워지네요.
네, 목이 많이 짧아야 될 것 같아요. 자꾸 콧물이 나오는데 울지 않게 겨우 있네요. 여러분, 겨울에 감기 조심하시고 부상 조심하시고 건강한 러닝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Way back a year ago.